총 상금 규모는 무려 칠천오백만 달러, 한화로 약 천억 원이 넘는 숫자. 무슨 얘기냐고요? 팔월 이십사일부터 약 이 주간 us오픈 테니스 대회가 열립니다. 역대 최대의 상금 규모라고 하네요. 이렇게만 보면 테니스 선수들이 상금을 많이 받는 것 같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상금? 생각보다 적어요. 아보카도 추가도 못해요. 며칠 전 영국의 유력 매체인 파이낸셜 타임즈에 실린 기사 중 일본 테니스 선수 다니엘 타로의 말입니다. 세계 랭킹 백오십 위권의 선수로 한 달에 약 이만 달러, 원화로 약 이천육백만 원의 지출을 감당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 비용에는 코치와 트레이너의 급여, 항공료, 숙박비, 식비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프로 테니스 선수들의 대회는 크게 사 단계로 나뉩니다. 그랜드슬램이라 불리우는 메이저 대회, 에이티피, 더블유티에이 투어 대회, 챌린저 대회, 주니어 선수들과 프로를 희망하는 선수들이 경쟁하는 아이티에프 대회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선수들이 메이저 대회에 진출조차 못한다는 점입니다. 에이티피, 더블유티에이 랭킹 이백 위 이하 선수의 연간 상금은 평균 오천만 원도 안 됩니다. 이마저도 세금과 코치, 트레이너 여행비 등을 제외하면 남는 게 거의 없습니다. 매년 글로벌 스포츠 스타들의 수입 랭킹에는 테니스 선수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수많은 선수들의 눈물과 땀이 있습니다. 테니스 선수들의 수입 현실처럼 승자가 독식하는 세계라고 하면 어떤 분야가 떠오르시나요?